데도 참석해 주신 우리 시장님과 또 정교님, 각 문중의 그 종손님과 또 사회단체 또 회장님들 감사드립니다. 또 정복경 시의원님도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도 벌써 연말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언제나 한결같이 성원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번에 열네 번째를 맞이하는 처사의 삶 학술대회는 임청각 문중이 국가적 위난에 즈음하여 보여준 활약상을 살펴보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임청각 문중이 남긴 호국의 자취는 실로 혁혁하였지만 그 중에서도 이번에는 임진왜란 당시 활약에 대해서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간 역사 속에 묻혀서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임청각 문중의 새로운 면모가 진솔하게 전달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어려운 가운데도 귀한 걸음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를 맡아주신 임노직 선생과 오늘 행사를 위해 많은 수고를 해주신 관계자들과 고성이씨 법흥문중 관계자들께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추위가 기승을 부릴 때입니다. 모쪼록 건강에 주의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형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